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어, 사 장은 교회의 하나됨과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으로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거기에 맞는 바른 삶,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앞선 일 장부터 삼 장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삼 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옥에 갇힌 이유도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전하는 자가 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 장에는 그러면 내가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경륜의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응답하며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실천적인 우리에게 권면과 교훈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 이런 말씀인데요. 이 부르심에 합당하다는 이 말, 일 절의 말씀이 뒤에는 이 절부터 우리 사 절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연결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구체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이 절에 겸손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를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 삼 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 그리고 우리가 몸이 하나고 성령이 한 분이시니 그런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이 삶입니다. 그런데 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결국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내가 희생하고 내가 양보하고 내가 헌신하는 삶. 그래야 이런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안에 서로 용납하는 그러한 공동체로 함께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라는 공동체가 성령 안에서 하나됨을 힘써 지키라고 강조하지만 실제로 앞에 나오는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그러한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서로 용납하는 삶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 <clears throat> 교회의 머리라고 설명을 하면서 머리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주셨던 사랑과 헌신과 희생, 그것이 바로 부르심에 합당한 이 삶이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뜻과 그분의 원하시는 바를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 몸된 우리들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한 몸, 한 교회가 되는 것이 참된 교회의 표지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셨고, 모든 성도는 이 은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성숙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한 삶의 결론은 뭡니까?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거짓을 버려라. 참된 것을 말하라. 우리는, 우리는, 이는 우리가 서로 한 몸이 되었다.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살 것. 이 새 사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이죠. 이 사장 전체는 그래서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구원받은 자가 따라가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대한 계속된 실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실천 가운데는 반드시 예수님의 희생과 겸손과 헌신이 있을 때 가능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참 예수를 믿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희생하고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죽을 때까지 양보해라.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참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런 요청을 말씀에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요청을 완전히 이루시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가 주님처럼 완전하게 이 놀라운 부르심에 합당한 일을 다 이루지 못해도 우리가 어떻게든지 그 주님을 따라가야 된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성장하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하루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말과 행실과 마음의 생각이 다 주님처럼 희생과 헌신으로 나아가는 것, 양보와 사랑과 용서로 나아가는 것, 힘들고 쉽지 않지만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 칭찬받는 길이요, 내가 주님의 충성되고 사랑받는 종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길임을 깨달으시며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합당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향하여 몸부림치면서 애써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오늘 우리가 어려운 이야기를 쉽게 들었습니다. 말하는 자는 쉽게 이야기했고 듣는 자는 옳고 당연한 얘기라고 그렇게 들었겠지만 이것이 우리의 머리와 생각과 입술을 넘어 손과 발의 행동으로, 마음의 생각으로 모든 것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리고 그 뜻을 따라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